누구나 할 수 있으니까 우리 어렸을 적 어머님처럼요. 사랑합니다. 이 방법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치유되기를 바랍니다. 안녕하세요. 나마스테. 오늘은 어, 가슴에 상처를 받았거나 마음이 많이 답답하거나 화가 많이 났을 때 빠르게 즉각적으로 이 가슴 통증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그 방법은 우리 손은 굉장한 많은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하나의 센터인데요. 뇌랑 가장 연결되어 있기도 하고 이 손으로 모든 것을, 많은 것을 창조할 수도 있고 이 에너지의 힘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어, 이 손으로 많은 것을 어, 치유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. 우리 어렸을 때 배가 아프면 엄마가 와서 배를 문질러주면 금방 배가 어, 안 아팠던 것처럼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. 그래서 마음도 마찬가지로 상처받거나 화가 나거나 가슴이 답답하면 가슴이 먼저 꽉 막히고 답답하게 됩니다. 그럴 때 이렇게 손을 벌려서요. 엄지손가락, 두 번째 손가락을 벌려서 V자를 만들고 이 쇄골 위에 엄지손가락과 집게손가락을 딱 얹어 놓으면 이 움푹 들어간 쇄골뼈 안쪽 가운데 정중앙에 손바닥이 위치하게 됩니다. 그러면 그 부분이 바로 아나하타차크라, 가슴 차크라 부분입니다. 그래서 이 손을 이렇게 얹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가슴이 점점 따뜻해질 수 있고요. 그 감각이 예민하지는 않지만 처음에는 잘 모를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온몸 전체가 이완되고 따뜻해지는 것을 알아차릴 수 있게 됩니다. 최소 일 분에서 한 시간 정도 할 수 있다면 제일 좋고요. 어, 이렇게 손을 포개서 얹으셔도 좋고 한 손을 얹으셔도 좋고 눈을 감으셔도 좋고 눈을 뜨셔도 좋습니다. 만약에 손이 뒤쪽까지 위치를 할 수 있다면 손바닥을 이렇게 앞뒤로 댄다면 앞뒤 가슴이 금방 빠르게 풀릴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손바닥 뒤로 닿는 게 어려우시면 그냥 닿는 지점에 올려놓으셔도 괜찮아요. 아, 충분히 이렇게 손을 이용해서 혼자 치유를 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사용해 보시고요. 많은 분들이 효과 있으셨으면 좋겠고 치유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아주 간단한 방법이죠. 누구나 할 수 있으니까 자신을 할 수도 있고 타인에게도 손으로 치료를 해줄 수 있습니다. 우리 어렸을 적 어머님처럼요.
자, 이 방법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치유되기를 바랍니다. <laughs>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주어진 이 시간에 감사하면서 그리고 삶에 감사하면서 인사 나누겠습니다. 나마스테. <laughs> 사랑합니다.